지금 남성 혐오니, 여성 혐오니, 남성 혐오니 막 말이 많은데, 공포증이건 혐오증이건 그건 이제 소통 부재에서 옵니다. 모르면 혐오하거나 공포를 우리는 낼 수밖에 모르니까. 사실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. 그 운전하실 때 '김 여사, 결국 '김 여사'라고 하잖아요, 운전 못하면. 근데 '김 여사'가 상징하는 건 뭘까요? 뭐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이죠, 사실. 조화를 깨는 사람. 그러니까 뭐 꼭 무슨 꼭 여자, 여자만 김 여사가 아니라 갑자기 운전할 때 엉망으로 운전한다, 흐름을 깨버린다, 남하고 전혀 소통하지 않으면서 혼자 독주한다, 그러면 우리가 깜짝 놀라죠. 그런 사람을 만나면 운전하다가. 그러니까 그 이 그런 이 소통이 안 되는 존재를 이제 혐오하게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되니까. 미친 거 아니야? 뭔 정신이야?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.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남녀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소통이 안 되는 걸 우리 마음이 제일 못 받아들입니다. 답답해합니다. 양심이 제일 찜찜해한다는 게 소통이 안 되고 있는 상태. 그래서 부처가 뭐냐, 보살이 뭐냐, 이 책에도 끝없이 나오죠. 지혜와 자비거든요. 그럼 두 개가 뭐냐면 결국 소통이에요. 남을 자비, 나처럼 공감해주고 지혜, 상황을 냉정하게 꿰뚫어보고 있는 그대로 지금 뭔 사정인지 알아내는 거. 그럼 이게 성인 되는 비결이죠. 지혜와 자비. 상황을 정확히 알고 보세요. 귀로 지금 상황을 정확히 듣고 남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잘 말해줄 수 있는 사람, 소통하면서 대화할 수 있는 사람. 이런 분 원하시죠? 친구로 삼기를. 예, 쉽지 않죠. 근데 나부터 잘하기는 참 어려워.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하는 거고.